정부가 연차 제도를 대폭 손질한다고 합니다. 내후년 상반기까지 휴가 제도 강화 로드맵을 마련 중이라고 합니다. 방향을 보면 현재는 일 년 이상 근속을 하면 이 년 차에 연차가 십오 일이 생기게 되는데요. 근로기준법을 개정해서 육 개월 이상 근속하면 연차 휴가가 주어지도록 한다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또 연차 일수도 선진국 수준으로 확대한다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는데 이 년 차 기준으로 이십 일 정도로 늘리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선 현장에서는 휴가보다 금전적인 보상을 선호하는 근로자들이 많아지면서 이런 정책이 어, 시행된다고 해도 실효성이 있겠느냐라는 지적도 나온다고 합니다. 최근 기업들 상황을 보면 연차 소진율이 지지부진하거나 오히려 떨어지는 곳들이 적지가 않은데요. 통상임금을 기반으로 계산되는 연차 미사용 수당도 함께 늘어나면서 휴가를 쓰기보다는 돈으로 받겠다는 직원이 많아졌다는 게 인사 담당자들의 설명입니다. 대표적으로 현대자동차 사례를 한번 보면은요. 삼십 년 정도 근속을 하면 연차 휴가만 오십 일 정도가 발생을 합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고스란히 돈으로 모으면 수당으로만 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소진하는 직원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